안녕하세요, 란보입니다.
떠나는 길에 네가 내게 말했지. 너는 바라는 게 너무나 많아. 잠깐이라도 널 안 바라보면 머리에 불이 나버린다니까. 나는 흐르려는 눈물을 참고 하려던 얘길 어렵게 누르고 그래 미안해라는 한마디로 너랑 나는 날들 마무리했었지. 달디 달고 달디 달고 달디단 밤양갱 밤양갱. 내가 먹고 싶었던 건 달디단 밤양갱 밤양갱이야. 가는 길에 네가 내게 말했지. 너는 바라는 게 너무나 많아. 아냐 내가 늘 바란 건 하나야. 한 개뿐이야. 달디단 밤양갱. 달디 달고 달디 달고 달디단 밤양갱 밤양갱. 내가 먹고 싶었던 건 달디단 밤양갱 밤양갱이야. 상다리가 부러지고 둘이서 먹다 하나가 쓰러져 버려.
수류탄! 파티를 열어볼까?
너라는 사람을 몰랐던 너 떠나가다가 돌아서서 말했지. 너는 바라는 게 너무나 많아.
받아라!
아냐 내가 늘 바란 건 하나야.
시야 차단.
한 개뿐이야. 달디단 밤양갱.
게임을 찾았습니다.
다들 각오해. 그래서 작전은?
떠나는 길에 네가 내게 말했지. 너는 바라는 게 너무나 많아.
날아라!
잠깐이라도 널 안 바라보면 머리에 불이 나버린다니까.
날아라! 내가 왔어.
쉽다.
나는 눈물을 참고 하려던
이런 새끼면 누구야? 죽어야지.
가서 찾아 친구.
얘길 어렵게 누르고 그래 미안해라는 한마디로 너랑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됐지.
나는 날들 마무리했었지.
기절봇
달디 달고 달디 달고 달디단 밤양갱 밤양갱.
공파못 지옥.
10초
먹고 싶었던 건 달디단 밤양갱 밤양갱이야. 떠나는 길에 네가 내게
이쪽이야.
뭐니?
버려줄 사람.
어머 씨.
너무나 많아.
여기야.
아니야, 바란 건 하나야, 한 개뿐이야.
편히 쉬어.
달디단 밤양갱.
여기야. 날아라.
고마워. 달디 달고 달디 달고 달디단 밤양갱 밤양갱. 내가 먹고 싶었던 건 달디단 밤양갱 밤양갱이야.
설치 완료.
상다리가 부러지고 둘이서
뒤에서 적
맛있는 60개 승리.
재밌잖아.
지원봇 달려.
몰랐던 넌
스파이크 설치 완료. 여동봇 준비.
너는 바라는 게 너무나 많아.
이런 이쪽이야.
아니야, 내가 늘 바란 건 하나야, 한 개뿐이야.
잡았. 가서 맛 좀 보여줘.
스파이크 설치.
돈이
버려줄 사람. 고마워.
총 발견. 가라 폭파보.
떠나는 길에 네가 내게 말했지.
여기 누가 있다.
게 너무 잠깐이라도 널 안 바라보면 머리에 불이
적군이 한 명 남았.
폭파보 지옥.
꺼린다니까. 나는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무결점 플레이.
하려던 얘길
여동봇 준비 완료.
라는 한마디로 너랑 나는 마무리했었지.
A 지점 떨어졌습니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달디 달고 달디 달고 달디단 밤양갱 밤양갱.
스파이크 설치 완료. 프로메테우스다.
내가 먹고 싶었던 건 달디단 밤양갱 밤양갱이야.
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.
떠나는 길에 네가 내게 말했지.
재장전 중.
너는 바라는 게 너무
맛있는 60개 승리.
내 친구들은 건들지 말랬지.
수비팀 승리.
잘했어.
한 개뿐이야.
우리 팀.
달디단 밤양갱.
좋아. 어디로 가면 돼? 나 좀 도와줄래?
Hello, motherfucker.
그만!
아군이 한점 플레이.
내가 먹고 싶던
마샤 보여드릴게요.
약화 개시.
밤양갱이야. 상다리가
스파이크 설치.
둘이서 먹다 하나가 쓰러져 버려도
도와줄 사람.
알거
날린다.
말했지. 너는 바라는 게 너무
자,
재장전 중.
네, 출동.
공간이동.
여기야.
스파이크가 설치.
네, 날린다. 시야 차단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만 믿으라고. 보져버렸지. 궁극기 준비 완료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여기 적 발견.
그게 끝이었나? 모두 탈출하자. 하나 찾았고. 아, 묻어버렸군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봤지? 별거 아니잖아. 출동.
불안정화 개시.
실명 성공.
너는 바라는 게 너무
무결점 플레이.
잠깐이라도 나랑 바라보면
적군이 한 명.
공간이동.
흐르려는 눈물을 참고 하려던 얘길 어렵게 그래 미안해라는
모두 탈출하자. 네, 날린다.
너랑 나는 날들
한 명 남았습니다. 클럿.
이쪽 경계 중.
달디 달고 달디 달고 달디단 밤양갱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아군이 한
맛있는 60개 승리.
밤양갱이야.
여기야.
길에 네가 내게 말했지. 너는 바라는 게 너무나 많아.
설치.
아냐 내가 늘 바란 건 하나야. 한 개뿐이야.
재장전.
달디단 밤양갱.
네, 출동.
달디달고 달디달고 달디단 밤양갱 밤양갱.
스파이크를 설치했어.
아군이 한 명.
잘 자라.
내가 먹고 싶었던 건 달디단 밤양갱
적군이 클러치.
상대를 보고 덤비라고.
밤양갱이야.
뭐 별거 없네.
공격팀 승리.
자, 경기는 끝났고. <laughs> 다들 수고했어.
나라는 사람을 몰랐던 넌 떠나가다가 돌아서서 말했지. 너는 바라는 게 너무나 많아. 아냐, 내가 늘 바란 건 하나야. 한 개뿐이야. 따뜻한 밤양갱.